별것도 아닌 거 자꾸 씨, 사람 짜증나게 씨. 여러분 시간만 늦어진다니까 자꾸 그러면. 내, 내는 상관없어. 난 내일 불어도 되고 오늘 불어도 되고 뭐 남는 게 시간인데. 맨날 내보 빨리 보내달라 하잖아. 그럼 여러분 빨리 하면 되잖아. 안 해. 그 자꾸 늘어지잖아. 한, 한, 할까? 한, 할까? 어? 할까 말까? 할기가 안 할기가? 어, 네, 뭐 이런 거 해야 되네. 씨발, 뭐 배팅 틀리면 틀리면 맞고 맞으면 맞는 거지. 아, 족같네 진짜로. 아, 무슨 유치원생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. 아니, 배팅도 이제 방송 본, 어느 정도 본 사람들이 참가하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, 대부분은. 정신 못 차리노 또 진짜. 아니 뭐 두 시간 세 시간 경기 존나 많아서 열두 시 다 돼갖고 찍든가 열두 시 반 돼갖고. 존나 답답하네 씨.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 중국 프렌 옆에 오버도 다 돌았네. 분석 마야 하나 다 맞추자 그래도. 뭐야 경기 봤잖아. 태국 찍을 수 있어요. 일단 역배 안 되겠지. 돼요. 갈 거면 오버만 찍으면 되겠지. 백팔십일 아니야. 기본 주겠지 이거. 어, 백팔십이면 딱 백 딱 기본이네. 삼 대 일 정도 한다 보고. 많이 줘봐야. 동마 보면 되겠지. 동마원. 어? 태국 지난 네이션 때만 잘했죠. 그죠? 그리고 우리나라한테 진 것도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뭐 프렌 딱 이 점 오 프렌의 용도죠. 독일은 이제 주고 있다가 지금 거의 대부분 쇼다 나이가 폴란드, 터키 이런 강팀한테 불가리아는 이제 약팀이니까. 그리고 브라질 왜냐면 이 점 오 마인을 잘 안 해주잖아. 지금 해줄 수도 있지만 근데 지금 다 따인 팀 아니고 중국 지금 어 중국, 터키, 그 다음에 또 브라질, 그 다음 폴란드 마인 다 줬거든요. 좋은 배당 주면서. 어 그냥 비빌만한 게 프랑스 멍청했을 때 그때 백팔 뭐 백칠십구가 그거 한 거라 그밖에 없어. 그러면은 일 점 오밖에 안 주면 뭐야? 뭐 선수 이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그냥 마인 얘기하면 돼. 얘기해달라면 얘기해줄게. 독일도 웬만큼 하잖아. 태국이 지금 문제란 말이지. 그럼 많이 따도 삼 대 일이 돼도 언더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야. 맞죠? 왜? 한, 저기 남자 배구가 아니니까. 여자 배구는 이십오 대 이십이 그 밑으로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. 어. 뽐뿌니 이런 게 중요한 게 뽐뿌린하고 뭐 저 윗바이하고 이런 애들이 그게 아니고 어, 이런 유럽하고 아시아, 아시아 상당히 선, 태국 상당히 선전해줬잖아요 작년에. 음. 동만 봅니다. 어, 그래 보면 됩니다. 일 점 오 주면 좋지. 그럼 일반승은 더 좋지 뭐. 일 점 사까지 주면. 외국은 더 배당 좋을 거야 이거. 어제 이태리 같은 거지. 이태리도 어제 일 점 사육인데 이제 일 점 사 떨어지고 그랬다 얘가. 어, 독일이랑 이태리랑 같은 느낌이야 지금. 어. 됐죠. 어. 그 다음에 세르비아, 이태리. 씨발 뭐 신이 안 나네. 신이 안 나. 프랭 할 수 있어요 없어요?
응? 프렌 갈 수 있어요? 없어? 어제 봤으면 아끼고 백이십팔 받았으면 안 될 거라 생각하는 거지. 어. 근데 일 점 이제 어, 가져갈 게 없다 그제? 어. 이 점 오를 주는데 일 점 이면은 한다는 소리다 그제? 어, 배당 분석하자는 게 아니고, 어, 조건은 배당 분석하자는 게 아니고 이 자리에 봤잖아. 우리가 찍은 거잖아. 어, 미국하고 일단 격차 바로 주더라. 미국도 강팀이고 어차피 올림픽 올라가긴 했지만은 알잖아. 그럼 일 점 오, 이 점 오, 일, 이는 안 가고 세르비아도 안 가지. 어, 그러면은 가져갈 게 없지. 음. 백이십팔 주면은 앵간치 준 거 알지? 한국도 저런 거 많이 받았죠. 어, 그러니까 안 가는 거죠, 이런 거는. 경기만 보는 거지. 갈 거는 이제 밑에 쫙 나오네. 터키부터 일본부터 중국까지. 이게 이제 다 갈 거지. 어, 다 갈 수 있습니다, 이거는.
닉네임 업조 일님 추천 감사합니다.
배당도 좋고. 그 다음에 뭐 가야 되죠, 여러분들? 어, 상대적으로 지금 열두 시 경기들이, 여섯 시 경기들이 상당히 베팅하기 좋은데, 어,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, 여러분? 이거 이제 경기는 어느 정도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이제 한 이, 삼 주차 다 돼가니까 뭐를 보는 게 맞을까? 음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한번 얘기해봐. 그냥 뭐 정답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본, 보고 나서 느낌, 이제 뭐 한 세 경기 보고 나서의 느낌. 그냥 이런 거는 전형적으로 그냥 배당 높은 거 가져가면 되죠. 어, 바로 가려면 브라질이 이 점 오 마인 한 경기가 좀 많았어야 돼요. 그건 없었단 말이지. 어. 그 전형적으로 오버 가면 되는 게 약간 그거죠. 뭐 흥국이랑 현건 붙는데 흥국 갈 거냐 현건 갈 거냐, 현건이 이 배 같은 그런 느낌이지. 어. 맞죠? 그럼 프렌 가려고 하잖아. 프렌 갈 거면 그냥 오버 가고. 음. 한 팀을 굳이 찍을 필요는 없으니까. 뭐 브라질이 삼 대 일에도 오버 나고 하니까. 그러면은 승패가 좋겠어, 어느 바가 좋겠어? 그냥 둘 다 똑같은 느낌이에요. 지금 계속 그렇잖아요. 어제도 중국도 그렇고 어제도 백팔십일인데 비슷하게 줘놨죠. 그저께도 뭐였어? 이거 왜 똑같 독일이랑 그때 프랑스랑 붙었나? 똑같이 봤는데 왜 기본 기준을 주고 앉아있어? 어, 맞죠? 이거 백팔십오 줘도 돼. 백팔십사나 한 삼 대 일이나 풀세트 보면 그렇게 줘도 돼. 어. 그래서 지금 계속 뭐 높아봐야 백팔십이 주죠. 그저께인가 또 백팔십이 줬는데 딴 팀들. 어. 그런 양상이. 그래서 풀풀풀 갈 땐 풀풀풀 가고 이 점 오 갈 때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오버 쓸 때는 오버 쓰고 버릴 경기는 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 스피드하게 적중이 되고 있잖아. 그래서 이거 튀르키예 역배에다가 프렌 갈 필요 없고, 어, 프렌 갈 거면은 오버가 확률이 더 높으니까 프렌 가시는 게, 아, 오버 가시는 게 더 좋고요. 프렌 갈 거면 분석상에 오버하고 그러니까 역배 가면 되겠죠. 어, 이 배 라인. 왜냐면 터키도 되니까. 터키도 지난 경기 때 다 한 모습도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오, 오 위권에 들어간 애들은 그게,
마린님.
추천 감사합니다.
순위가 중요하잖아. 브라질은 오히려 더 섬세한 게 더 중요해. 유럽 배구는 좀 섬세한 게 있고, 브라질은 알잖아. 그 뭐 도공이라든지 쿠바라든지 이런 거는 서브 안 되면 범실적인 것도 따라서 또 들어오는 것도 알잖아. 그러면 이제 그런 팀을 더 찍어주는 게 맞겠죠. 공짜 득점 주는 게 많다고. 이 남미 팀들이 남배도 그렇고 여배도 그렇고 뭐 가비도 그렇죠. 어. 근데 그거는 고칠 수가 없어요. 왜? 선수들 스타일 자체가 몸, 몸 구상도 그래 돼 있고 하니까 그거를 뭐 줄인다 줄인다 하지만은 안 돼. 그거 강서브 놓고 그게 브라질의 매력이다 이거. 어, 그렇게 가야 되는 거지. 오케이? 일본, 그다음 미국. 미국 갈만하다 아니면 오버 가는 게 맞겠나? 근데 일본은 계속 배당을 좀 나름 잘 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, 나, 낮은 쪽으로 잘 주는 것 같아요. 어. 이것도 백팔십일 잡혀있네. 미국은 지금 어디랑 붙었나? 어제 이태리 생각하면 되겠지? 어? 그럼 일본 역배니까 일본 역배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늘? 전부 전신에 역배돼 있네. 터키도 역배돼 있고. 어? 응? 그리고 일본 또 홈이지. 집구석이지, 그제? 어, 미국이 그래도 한 세트 정도는 꼬박꼬박 따져. 그때 우리가 저기 이거 미국 말고 또 미국 오버 간 적 있었잖아. 그지? 어. 그러니까 다 득점 가야 돼. 승패는 일 점 사육에 미국을 갈 필요는 없어요. 왜? 대체제가 있고 배구만 있는 게 아니고 딴 것도 또 있는데 이 일 점 사육을 가기에는 어, 미국이 잘하고 있어야 되고 상황이 좋아야 되는 그게 아니잖아. 그러면 이제 다득점 가는 거야. 지금 쓸데없이 백팔십이, 백팔십이, 삼 대 일만 돼도 오버낼 수 있는 이 포지션을 많이 깔아놨어요. 엄대 엄인데. 어. 그럼 이제 뭐 터키랑 똑같은 느낌으로 가는 거죠. 미국이 지금 치는 것도 그래도 그렇다 하더라도 진 게 훨씬 많잖아. 멤버가 다 완전 이군급을 데리고 온 게 아닌데, 어, 대체제 바로 일 군 들어갈 수 있고 빠졌다가 이런 선수들을 쓰고 있는데 지금 이 배당은 이태리랑은 다르죠. 똑같는데 이태리랑은 다르지. 그래서 이거는 오버 가든지 일본 프렌, 일본 프렌이 배당이 있을 거야. 미국 일 점 사육이고 일본 프렌이 일 점 칠삼이야. 어. 그럼 일 점 칠삼 가죠. 배당 더 좋은 거. 이건 일본 프렌 물어야 될 수도 있겠네요. 일 점 칠삼 맞지? 어, 일 점 칠삼 맞지? 맞네요. 어. 이거는 프렌 물을 수도 있겠네요. 역하고 역배 메리트보다는 두 세트 먹고 가는 게 프렌의 배당이 좋네요. 그럼 굳이 뭐 역, 뭐 역은 할 거야. 두 세트 잡으면. 미국도 어제 그랬으니까. 어제 이태리랑 딱 미국 같은 느낌이. 어제 미국이랑 붙었잖아, 이태리가. 어. 근데 뭐 그냥 프렌 가면 되겠네. 그냥 프렌 하는데 역배 할 거야. 정확하게 이 배, 이 배 맞춰서 뭐 역배 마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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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역배 마엔, 마엔 하면 육 배 나오겠죠. 어. 뭐 그거 할 거면 그렇게 하시고. 어. 근데 프렌 가도 되겠네. 일 점 칠 대 주면은 괜찮네. 한 나는 일 점 육이나 일 점 오 정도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어. 지금 그때 그 전에 풀풀풀은 다 돌았잖아. 그 풀만 다 풀만 했잖아. 역시 이기지는 못하고. 제가 이틀 전에 찍어드렸을 때 중국.
그래서 일본 역배 프렌스, 이건 프렌이 괜찮겠네요. 백, 백칠, 백팔십일인가 백팔십이, 백팔십일인가 어, 일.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좀 눌러. 중국, 폴란드. 이거 왜 폴란드 역배 받아놨나요? 어. 어? 그리고 중국 갔다 중국 가고 역배하고 다 했다. 어제, 어제 경기 보고 이렇게 좋게 주나 보네. 오버 갈 거 있겠나 없겠나? 일단 언더 갈 거 있겠나 없겠나? 여배야. 어, 남배 기준이야. 거의 백팔십육이야. 일단 여러분, 내가 V리그, 제가 V리그 할 때도 언더 많이 써먹잖아요. 언더 갈 거 있겠어요 없어요? 항상 이 포지션 주면은 일단 언더 갈 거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을 하죠. 음. 왜냐면 그냥 한 팀 응원 안 하고 삼 대 일 나오든지, 그리고 막 되게 주스 가능성이 떨어지면은 언더 찍어도 되니까. 이게 거의 풀세트거나 아니면은 최소한 이십오 대 이십일은 깔아줘야 어, 갈 수가 있는 거거든. 응?
제냐 팔천삼백사십삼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중국은, 그러니까 이 기준은 어제 중국 보고 그렇게 해준 가능성이 커요. 언더 갈 수도 있어. 이거 골라 잡는 거야. 나는 폴란드 가야죠. 어. 중국이 잘해봤자 폴란드가 문제가 없었잖아. 며칠 전에도 유일하게 간, 유일하게, 어, 배구 언급한 게 가진 않았지만 폴란드 이 점 오 마이너스승이 배당 좋은 이 점 오 마이너스승이었어. 그리고 그 일 점 사인가 그것도 했었고. 맞지? 어. 아시아는 유럽이랑 백날 잘해봐도 차이가 난다니까. 폴란드는 강호 중에 강호고 남배랑 여배는. 어. 맞지? 그래서 나는 폴란드 역배를 가냐 언더를 가냐 이거 프렌 갈 필요도 없어. 어. 얘네는 하면 하니까 더 강팀이잖아. 브라질보다 지금 폴란드 훨씬 더 잘하는데 약간 투탑이 난 폴란드의 브라질이라 보거든. 남배든 여배든. 그러니까 역배가 좀 더 좋겠어, 언더 좋겠어. 난 둘 다 좋아 보인다고 생각해. 한 팀을 안 찍고 싶으면 언더를 찍는 거고, 어, 어, 오버 날 가능성은 많이 없다고 봐. 셧다운 날 수도 있어요. 중국이 셧다운 날 수도 있고. 말 좋아하고 삼 대 일. 그러니까 오버는 위에 거 오버를 찍든지 그렇게 하는 게 맞다 보고, 이거 오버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. 어. 백팔십사 해갖고 올려놨잖아. 이거 어제 경기랑 폴란드 하는 거라서 이제 접전하고 삼 대 일은 최소한 하겠네 이렇게 준 거야. 어. 근데 그거 아니고, 어, 언더 해가지고 삼 대 일 해갖고 이기는 팀, 빨리 이기는 팀 그냥 응원할 거 그런 식이고. 난 편하게 좀 보고 싶다. 어, 중국 어제 자랑해 그 역배까지. 나 중국 역배 프렌에 어제 오버 봤었나 언더 봤었나 하여튼 그래갖고 됐거든. 음. 맞잖아. 어제 중국 역배 프렌 오버 봤잖아. 역배까지 다 했잖아. 대한민국도 뭐 프렌에 그때 오버 보고. 맞죠? 어, 안 된 것보다 된 게 훨씬 많잖아 지금. 그러니까 근데 저는 뭘 보냐면 그냥 폴란드 역배 볼 것 같아요. 어. 이게 상당히 좋은 배당이야. 일 점 팔 대 일 점 칠 대 주면은. 어, 중국이랑 거의 뭐 맞당, 맞다이 깐다이라 보는 거야. 물론 이제 뭐 센터 라인하고 이런 부분들은 블로킹적인 요소는 중국이 좀 더 좋겠지만은 나머지 요소는 싹 다 폴란드가 좋아요. 그래서 꼬아놓은 거지 않나. 며칠 전에 우리가 뭐 국내 야구가 다 역배 찍어 놓듯이 스크 역배 주고 뭐 기아 역배 주고 그다음 또 뭐 삼성 역배 주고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. 어. 그래서 오늘 약간 역자비를 뭐 세 개 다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까 말했던 일본 프렌에 뭐 두 개 써가지고 뭐 동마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하여튼 이 배구 네 개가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 있다. 나머지는 갈 게 없고, 네 경기가 배당도 좋고 접근만 잘 하면은 어, 오늘 좀 얻어먹을 수 있는 게 많지 않겠나. 그래서 요거를 상당히 추천드려요. 오늘. 어, 일본 야구랑 국내 야구보다도 추천을 좀 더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 많이 맞는지도 어, 여러분이 지켜볼 여부예요. 근데 지금까지는 상당히 지금 어제도 그렇고 잘 맞고 있죠. 풀풀풀 했을 때 그냥 풀풀풀 이 점은 다 해줬고, 맞죠? 오버 갈 때 오버 가고 버릴 거 버리고. 어. 그래서 요거를 아마 이게 제일 느린 시간이 아홉 시 반이야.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쓰고 어, 존나게 강조를 합니다. 그 다음 요미 존나 강조했고요. 됐죠? 어. 그 다음 축구 음, 또 있어요. 음. 그래서 빨리 좀 대답 좀 하라는 거예요, 아저씨들아. 어. 뭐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. 이것도 설명 되게 반으로 줄인 거야. 했으면 폴란드, 중국 더 설명하고 하고 싶은데 진짜 줄인 거라고. 근데 자꾸 여러분이 집중도 안 하고, 응? 대꾸도 안 하고 하니까 안 답답하겠냐? 어. 어, 이건 울산 승 오버 보자. 어, 그 다음에 지금 전북은 답이 없고요, 그죠? 어제 저 김천이랑 제주랑 붙는 느낌인데 그 김천찡 비슷하게 준네. 어, 그런 느낌이고, 대구는 무다. 어, 무자비 하든지 단폴 가든지 그래 하시고 언오버 다 나올 수 있고요. K리그 투는 청주 에프씨만 좋습니다. 어, 승만 좋습니다. 이배 라인 중에서 나머지는 다 고만고만해서 갈 거 없고, 그 다음에 어제 베르디는 오버 났고 이제 뭐 사포로는 안 났고, J리그 투 중에 원은, 원은 다 나왔겠죠. 어제 저기 베르디 오버하고 저기 삿포로 했으니까 오늘 뭐 원에서 가져갈 거는 없을 거고, 그거 말고는 안 쓴댔으니까 잘. 어. J리그 투에서 가져갈 거는 짬뽕승 이배 라인 중에서는 맨날 프랭하고 일 점 오만 갈 생각하잖아요. 아, 시미즈 있네. 시미즈 마인승. 그건 어제도 얘기했었고, 이거는. 어, 야마구치. 야마구치 알지? 어, 준거하고 기억나지? 그 포지션 계속 써야 된다 했어. 지바승 오버. 어, 그 반대 경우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. 그 팀들 잘 써야 돼. 한 여섯 개, 일곱 개 팀 있지. 뭐, 뭐 오버 하는 거지. 뭐 그 아끼다 오버. 그 다음에 뭐 또 뭐 있노? 야마구치 승 시미즈는 마인까지 항상 똥배 많이 받아서 끼고. 근데 마인 해주죠. 이기면 하면은 마인까지 합니다. 그다음 지바도 마인 비중이 좀 있는 팀이고, 도쿠시마랑 그 다음에 또 뭐야 오버 내는 팀 있죠. 나 뭐 아키다, 아키타, 그 다음에 뭐 이아키 이런 팀들. 그거하고 설명은 어차피 똑같아. 어. 음, 이군 서, 설명은 K는 원도 그렇고 투도 그렇고 뭐 프리미어 저기 챔피언십도 마찬가지고. 어. 그렇게만 보면 돼. 그리고 적중 다 하잖아. 삼 분 해갖고 이 분 해갖고 질문 있으면 하든지. 어. 음. 근데 다 쓸만하잖아. 간간히. 또 뭐 우리 야마구치도 넣었잖아. 야마구치 일 점 팔도 넣고. 그 포지션 빼냐 쓰냐 잘 쓰임새, 쓰임새를 잘 쓰냐 마냐야. 군마, 도치기, 아, 도쿠시마, 그 다음에 에임이 안 돼. 어. 결국은 다 이런 선수들이, 아, 이 팀들이 지금 플레이오프 올라갈 거고 일, 일부 갈 거고 할 거라면 일부는 안 간다 했잖아. 왜?
그냥 경기 예측하기 너무 어렵다고. 한 경기 자체가 언오버도 가기가 음, 언더 딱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떨어지는 팀은 베르디하고 이 사포로만 얘기를 했잖아요. 어, 그래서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된다는 거지. 알겠지? 어, 다 했습니다. 정리 한번 합시다.